자, 대명사 갑시다. 어, 대명사는 일단 기본적으로 자, 뜻이 뭐니? 명사를 대신하는 아이들을 우리 대명사라고 합니다. 자, 대명사의 종류는 인칭 대명사, 재귀 대명사, 그 다음 비인칭 주어 it, 그리고 지시 대명사, 부정 대명사. 자, 부정 대명사 이따가 설명하겠지만 정해져 있지 않는 대명사야. 부정. 그리고 의문 대명사, 뭐 누가, 무엇을, 어떤 것이 이런 식으로 물어볼 때, 그리고 so, same, such 같은 대명사들이 있습니다. 자, 인칭 대명사부터 한번 봅시다. 인칭 대명사부터. 자, 인칭 대명사. 자, 인칭을 나타내는 거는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이 있어. 일 인칭은 뭐니? I. 이 인칭은 you. 그렇지. 삼 인칭은 he, she, it. 단수고, 그리고 복수는 우리, we. 그 다음 이 인칭은 you. 그리고 삼 인칭은 they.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주격은 해석이 어떻게? 은, 는, 이, 가. 주어로 쓰인다는 얘기야. 그리고 소유격은 소유하고 있다. 나의. 그 다음 목적격은 나를. 그 다음 소유대명사는 나의 것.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연습을 좀 해야 돼. 자, 따라합니다. I, my, me, mine.
I, my,
You, your, you, yours.
you, your, you.
He, his, him, his.
He, his, him, his.
그렇지. She, her, her, his.
She, her, her, her.
It, its, it.
It, its, it.
특이하게 이제 it 같은 경우에는 소유대명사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we, our, us, ours.
We, our, us.
You, your, you, yours.
You, your, you, your.
이거 you는 똑같지, 여기 단수 복수가. 그 다음 they, their, them, theirs.
They, their, them, their.
그렇지. 선생님, 근데 이거 왜 배우는 거예요? 자, 이것 때문에 배우는 거야. 주어 자리에는 뭘 쓴다? 주격을 쓰고, 목적어 자리에는 뭘 쓴다? 목적격을 씁니다. 자, 볼게. 주격 대명사는 주어로, 목적격 대명사는 목적어로 쓰입니다. 수미 likes milk. 수미는 좋아합니다. 그것을. 민호 likes books. 민호는 좋아합니다. 그들을. 이렇게 그것을 혹은 그들을. 어, 이거를 만약에 he likes their 혹은 he likes they 이렇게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지. 여기에 무슨 자리니까? 목적어 자리니까. 그는 좋아합니다. 무엇 무엇을 이렇게 무엇 무엇을 이렇게 돼 있네. 그럼 그것들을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지. Them. 자, 그리고 수미, 민호 likes their house. 그들의 house는 뭐니? 그것이니까 목적어 it을 쓰는 거야. 여기 있는 주어의 it이 아니야. 목적어 자리에 있는 it을 이렇게 씁니다. They like it. 자, 그 다음 소유격과 소유대명사. 소유격 뒤에는 명사가 오지만 소유대명사 뒤에는 명사가 오지 않습니다. 왜? 얘가 이미 명사야. 명사를 가지고 있어. 예를 들어 볼게. This is my dog. 이렇게 소유격에는 뒤에 나의 다음에 뭐 와야 돼? 명사, 대상이 와야 되잖아. 이것은 나의 명사입니다. 강아지입니다. 그런데 this dog is mine. 이 강아지는 나의 것. 이미 여기에 명사 돼 있는 거야. 포함되어 있는 거야. 나의 것. 즉 나의 강아지라는 뜻이야, 이거는. 다음 that is our car. 이것은 우리의, 그 다음 뭐 와야 돼? 명사 와야 돼. 근데 that car is ours. 이렇게 소유대명사로 쓰면 우리의 것입니다. 이미 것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뒤에 명사 올 필요 있어 없어? 없다. 자, 그 다음 these are your shoes. 이것들은 너의 신발입니다. 자, 같은 말 these shoes are yours. 너의 것입니다. 같은 말이지. 음, 좋고. 자, 한번 바꿔보고요. 자, 그 다음 재귀 대명사. 이거는 다시 죄자, 그 다음 귀, 돌아갈 귀자. 주어가 목적어로 다시 똑같이 돌아간다라는 의미야. 그래서 이거는 재귀 대명사라고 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자, 이렇게 돌아가, 이거 돌아가는 표시 보이지, 이렇게? 이게 재귀 대명사야. 그녀는 보고 있습니다. 그녀 자신을. 어? 그러면 주어가 그녀였는데 그녀 자신을. 어, 똑같은 대상이네. 주어랑 목적어랑. 이럴 때 이 아이를 self를 붙이고 그녀를 her 이렇게 해놓고 뒤에다 self를 붙이고 얘를 뭐라고 한다? 재귀 대명사라고 합니다. 괜찮습니까? 자, I의 재귀대명사는 myself, you의 재귀대명사는 yourself, 그 다음 he의 재귀대명사는 himself, 그렇지. she의 재귀대명사는 herself, it의 재귀대명사는 itself, we는 ourselves, F를 뭘로 고치고 V로 고치고 es 붙여주는 거야. Yourself도 yourselves, 그 다음 어, them도 themselves 이렇게 써줍니다. 자, 그 다음 재귀적 용법이라는 건 얘기했다시피 주어랑 목적어가 어떻대? 그녀와 그녀 자신이 같을 때. 그 다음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일 때는 뭐다? 이건 재귀대명사다. 자, 볼게. 그는 사랑합니다. 그 자신. 어, 그는 사랑합니다. 그 자신. 이렇게 돌아가네. 똑같은 대상이네. 이럴 때 얘를 뭐라고 한다? 재귀대명사라고 한다. 그들은 즐깁니다. 그들 자신을 어디에서? 파티에서. 어, 그들 자신 똑같네. 목적어 자리에 있네. 그 다음 이 전치사의 목적어도 뭐라고 한다? 재귀대명사입니다. 자, you should proud of. 너는 자랑스러워해야 합니다. 너 자신을. 이것도 마찬가지야. 너랑 너 자신 똑같은 대상이지. 그리고 전치사 다음에 나오는 이렇게 대명사도 어, 전치사의 목적어로 재귀대명사를 씁니다. 전치사 다음에 재귀대명사 씁니다. 그런데 강조용법은 강조는 강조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돼. 그러니까 재귀 이 강조용법은 어떻다?
방금
생략 가능하다. 그런데 재귀적 용법은 생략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그 다음 강조용법은 주어나 목적어, 보어, 주목보를 강조할 때 쓰인대. 그리고 바로 말 뒤에나 아니면 그러니까 강조하고 싶은 말 바로 뒤에나 아니면 문장 마지막에 쓰는 거야. 이때 재귀대명사는 생략 가능하다. 자, 강조하고 싶은 애 바로 다음. My father himself, 그 자신은 디자인했습니다. That building, 저 빌딩을 직접, 그러니까 아빠가 직접 했다는 걸 강조하고 싶은 거야. 나의 아빠야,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아빠는 디자인했습니다. 그 빌딩을 직접, 이런 식으로. 어. 그렇지? 이럴 때는 강조용법이다. 그래서 강조용법은 생략이 가능합니다. 쌤, 재귀용법하고 다른 점이 뭐예요? 재귀, 재귀용법은 아까 목적어로 쓰였어요. 이렇게. 나의 아버지는 디자인했습니다. 그 빌딩을. 어, 근데 목적어로 한번 가볼게. 나의 아버지는 디자인했습니다. 그 자신을. 괜찮은 거야? 이상하잖아. 어, 목적어가 이미 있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재귀용법이 아니고 무슨 용법이다? 강조용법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처음 배울 때는 조금 헷갈리는데 그 다음 뭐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 역시나 그것도 쉬워집니다. 자, 비인칭 주어 it. 비인칭 주어 it 이것 대명사인데 시간, 거리, 날, 뭐 시간, 날짜, 요일, 거리, 날씨, 명함 이런 것들을 나타낼 때 쓰입니다. 이때 it은 해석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자, what is it? 그것은 몇 시니? 이렇게 해석하는 거 아니야. 몇 시니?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 자, it's eight o'clock. 그것은 여덟 시야. 이렇게 해석 안 하지. 여덟 시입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그래서 비인칭 주어는 뜻이 없어. 그냥 써주는 거야. 그냥 허전해서. 자, what date is it today? 날짜네. 그리고 it's May. 자, 오월 이십사 일입니다. 자, twenty-fourth. 그 다음, 어, it's Friday. 그것은 금요일, 금요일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자, 그 다음, it's winter now. 겨울입니다. 지금 이렇게 해석하는 거지. 그것은 겨울입니다. 이걸 그것이라고 해석하지 않습니다. 자, 근데 대명사 it은 뭐다? 이거 비인칭 주어 it이고, 어, 대명사 it은 뭐라고 해석한다? 그것이라고 해석을 해야 돼. 자, there is a pencil. 연필이 있습니다. On the desk. 책상에. 근데 it is hers. 그것은 그녀의 것입니다. 어, 그것은 어, 이거는 비인칭 주어가 아니야. 의미를 담고 있어. 뭘, 어떤 의미? 연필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해석을 꼭 해줘야만 합니다. 이런 것들은 비인칭 주어. It's Friday, it's Thursday. 다음 I'll bring it tomorrow. 나는 가져올게 그것을. 이건 대명사야. 그래서 이것은 어, 비인칭 주어 it 그리고 얘는 대명사 구분해서 쓰면 되겠지. A, B, A, B.
자, 그 다음 지시대명사. 이건 쉬워. 지시하는 대명사야. 이것, 저것 이런 식으로. 가까이 있는 아이들을 가르칠 때 단수일 때는 뭐 쓴다? This. 가까이 있는 아이들 중에 복수일 때는 these, 이것들 이렇게 쓰는 거고, 멀리 있을 때는 that, 저거, 그리고 여러 개 있을 때는 those, 저것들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 다음 지시 형용사는 뒤에 뭐 나와야 되겠어? 명사 나와야 돼. 왜? 형용사니까 뭘 꾸며줘? 지시 형용사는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겠지? E K 이런 식으로 E K, E K. 그 다음 이 노트북들, 이 노트북들 아니고 저 노트북들이네. 저 노트북들, 공책들 is mine, 나의 것입니다. 그래서 저 여러 개 있을 때는 those 쓰고 하나만 있을 때는 이것 하나만 있을 때는 these 씁니다. 그 다음 전화상에서 전화상에서는 누굴 씁니다? This를 씁니다. 자, 예를 들면 팀, 띠링 띠링, 팀, this is Jane. 아, 나 제인이야. 여기는 제인입니다. 이렇게 안 하고 나는 제인이야. 자, 그 다음 this is Tim. 얘는 팀이야. 그래서 소개할 때라든지 아니면 전화할 때 Hello, this is 수미. 여기는 수미입니다. 자, is this Mike? 마이크니? 자, 이런 식으로 소개할 때나 전화할 때는 뭘 쓴다? This를 씁니다. 음. 자, 그 다음 부정대명사. 부정대명사. 자, 앞에서 언급한 명사와 종류는 같지만 특정하지 않은 막연한 대상을 얘기할 때는 one을 씁니다. 정해져 있지 않은 대상은 뭐다? One을 쓰는 거야. It은 정해져 있는 거야. 그것, one 정해져 있지 않은 것. 예를 들어 볼게요. 쌤, 그게 뭐예요? 자, my computer is too old. 나의 컴퓨터가 너무 old해. 늙었어. 어, 오래됐어. I want a new one. 나는 원합니다. 새로운 one이 뭐니? 하나를. 즉 컴퓨터를 원하는 건데 그 컴퓨터가 정해져 있는 거야, 안 정해져 있는 거야? 저는 뭐 삼성 노트북 뭐 어떤 엔티 파이브를 원합니다. 이게 아니고 다른 컴퓨터 아무거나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정해져 있지 않을 때 뭘 쓴다? One을 씁니다. 그런데 it은 다릅니다. My computer is too old. 나의 컴퓨터가 너무 늙었고 I don't like it. 나는 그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여기서 그것은 뭐니? 나의 오래된 컴퓨터. 이렇게 특정되어 있어. 그럴 때 뭘 씁니다? One을 씁니다. 인정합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 앞에서 언급한 명사가 복수일 때는 one 대신 뭘 씁니다? Ones s 쓰시면 돼요. 자, my shoes are too old. 어, shoes들이 너무 오래됐어. I want new ones. 새로운 것들을 원해. 왜 ones 썼을까? 컴퓨터처럼 단수가 아니고 나의 shoes는 복수니까. 보통 두 개 신지. 그래서 복수야. 이럴 땐 뭘 써준다? Ones 대신, 어, one 대신에 one에다 s 붙여서 ones 써줍니다. 괜찮지? 다음 이거 애들이 많이 헷갈려 하는데 그림 보고 이해하면 됩니다. 그림 보고 쉬워요.
자, 생각이 잘 안 나면 이렇게 그림 똑같이 그리면 돼. 어, 동그라미 세모 이렇게 그리면 돼. 자, another, other, the others. 자, 일부를 뺀 나머지를 대해서 말할 때는 another, other, 그리고 the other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특정한 것을 나타낼 때는 the를 붙입니다. 자, 이거 좀 말이 어려우니까 선생님 예문 보면서 그림으로 설명을 할게. Another는 an 플러스 other야. An 플러스 other. 이거 툭 띄우면 돼. 다른 하나야. 다른 하나. 볼게. I don't like this color. 난 이 컬러가 마음에 들지 않아요. Can you show me another? 다른 하나를 좀 보여주실게요. 이럴 때 another 씁니다. 이해됩니까? 음. 그 다음 one 그리고 the other. 자, one 이, 이렇게 이 특징이 뭐니? 정관사 the가 이렇게 붙으면은 나머지가 있어 없어? 나머지가 없어. 얘는 둘밖에 없는 거야. 하나는 자, he has two flowers. 그는 두 개의 flowers를 가지고 있고 one is rose. 장미는 하나는 장미이고 the other is lily. 하나는 백합입니다. 근데 두 개밖에 없다고 했지. 그래서 나머지가 없을 때는 정관사 뭘 써줍니다? The를 써줍니다. One other 이렇게 안 써줘. 나머지 하나 할 때, 얘네 둘밖에 없을 때는 항상 the를 써줍니다. 그 다음 some others. 몇몇 사람들은, 자, 몇몇 학생들은 like English, 영어를 좋아하고 others don't like it. 자, 몇몇 학생들은 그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쌤, 이상한데 여기서 왜 아까는 the 붙였는데 여기는 안 붙여요? 왜냐면 나머지들이 있으니까 그래. Some 그리고 others. 어떤 학생들은 그리고 또 다른 학생들. 그리고 나머지들도 있는데 뭐 이럴 때는 the를 붙인다 안 붙인다? 안 붙인다. 쌤, 만약에 나머지 전부면요, 이렇게 다 세모면요, 이럴 때는 some, the others 이렇게 붙여주는 거야. 이해됩니까? 자, 이게 바로 사 번입니다. Some 그리고 the others. 몇몇은 그리고 나머지 전부는 이렇게 되겠지? Some cats are white. 자, 몇몇 고양이들이 white, 하얀색이야. 근데 the others, 다른 고양이들은 are brown, 어떻다? 갈색이야. 그러면 얘네는 고양이가 white고 얘네는 나머지는 다 뭐다? 다 갈색이다. 나머지가 있다 없다? 얘네 말고 없다. 얘네가 전부야. 이럴 때는 뭐 써준다? The를 써줍니다. The others 이런 식으로. 괜찮습니까? 다음 another와 other는 an 플러스 단수명사, other 플러스 복수명사 형태로 수식하는 형용사로도 쓰입니다. 예를 들어서 another니까 an 플러스 other야. 그러니까 얘는 단수야 복수야? 단수 나오는 거야. Can you show me another shirt? 이렇게 단수 하나 셔츠 하나 다른 거 보여주세요 이런 거고, Can you show me other shirt? 이런 식으로 s를 붙이면 야, 그 셔츠 말고 여러 개 좀 보여줘 줘. 이런 느낌이야. 괜찮습니까?
자, 그 다음 each랑 every. Each는 각자, 각각 이런 뜻이니까 자, 뭘까? 명사를 수식한대. 자, 명사를 수식하고 단수 취급합니다. 자, 볼게. Each는 각각 이란 뜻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하나하나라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당연히 무슨 취급한다? 단수 취급합니다. 그런데 every가 이게 시험에 많이 나와. 왜냐면 해석은 모든, 왠지 복수일 것 같지만 자, 뭐 무슨 취급한다? 단수 취급한다. 그래서 everyone, everybody, everything 이런 거 다 무슨 취급? 단수 취급. 이거 시험에 엄청 많이 나와. 왜냐면 뜻이 모든으로 쓰였으니까. I want, I want to make, 만, 나는 만들고 싶습니다. 모든 아이들이 행복하게. 어, 그러면 왠지 every children 나와야 될 것 같아. 그럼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단수 나온다. Everyone 다음에는 단수. Every 다음 다 단수야. Like라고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된다. 단수 취급해야 돼. 모든 사람들은 likes s 붙여줘야 돼. 단수 동사. 좋아합니다. 뭐 하는 것을? 영화 보는 것을. Every 시험 엄청 많이 나오면 내가 별표 해놓고. 자, 그 다음 의문대명사. 의문대명사. 물어보면서 명사 역할을 하겠대. 대명사 역할. 어, 물어보면서. 누구니? 라고 하면서 이게 무슨 역할 한 거야? 주어 역할 한 거야. 명사 중에. 주, 목보 중에 뭐의 역할 한 거야? 주어 역할 한 거야. 이런 걸 뭐라고 한다? 의문대명사. 자, 그 다음 소유격은 누구의 차니? 누구의 차. 자, 누구의 차, 누구의 차. 이럴 때는 어, 소유격 whose 써주는 거야. Whose. 자, 그 다음 whose는 who의 소유격으로 누구의라는 의미를 나타내지만 whose가 명사 없이 단독으로 쓰일 경우에는 소유대명사로서 누구의 것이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쓰이는 거야. Whose, 누구의 것이니 this car, 이 것이, 이 차가 누구의 것. 이럴 때는 누구의 이렇게 쓰이는 게, 게 아니고 단독으로 쓰이는 게, 그러니까 누구의 다음에 명사가 없으면 이게 소유격으로 쓰인 게 아니고 뭘로 쓰인 거다? 소유 대명사. 왜? 소유 대명사는 뭘 표, 표, 포함하고 있니? 결국에는 대명사, 명사를 포함하고 있어. 그래서 누구의 것이니 이 차가. 다음 목적격이네. 자, 선생님 이거 목적격인지는 어떻게 알아요? Whom did you meet yesterday? 어? 이거 목적격인지 어떻게 알아요? 원래 meet 만나다 다음에는 뭐가 있어야 돼? 목적어가 있어야 되지. 만나다 누구누구를. 근데 있어 없어? 없지. 그래서 얘가 목적어로 대신 쓰인 거야. 그래서 Whom did you meet yesterday? 누굴 너는 만났니? I met Minho. 이게 목적어예요. 어, 목적어를 만났습니다. 구어체에서는 whom보다 who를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냥 짧으니까. 음. 그래서 Who did you meet yesterday? 이런 식으로 많이 쓰지. 구어체가 뭐니? 말할 때. 말할 때는 우리 짧은 걸 더 좋아합니다. 근데 문법적으로는 whom이 맞습니다. Whom. 자, 그 다음 what, which.
동물이나 사물 그리고 직업을 물을 때 뭘 씁니다. 그냥 what은 이러고 말고 무엇이라고 해석을 하면 돼. 자, What did you Mary buy? 무엇을 Mary가 샀니? 그 다음 What does your father do? 무엇을 너희 아버지는 하시니? 직업 물어보는 거야. 자, 그 다음 what 다음에 명사 형태로 명사를 수식하는 의문 형용사로도 쓰입니다. 쌤, 의문 형용사가 뭐예요? 의문문에 있으면서 형용사로 쓰인 거야. 뭐니? What food? 무슨 food를 이런 식으로 명사를 꾸며주는 애를 뭐라고 한다? 의문 형용사라고 합니다. 괜찮습니까? 음. 의문 대명사가 아니고 얘는 의문 형용사야. 형용사는 뭐예요? 명사를 꾸며주는 애. 다음 which는 제한된 범위에서 어떤 것. 자, which is cheaper? 어떤 게 더 싸니? meat니 아니면 fish니? 자, which는 그냥 어떤으로 해석을 해주면 돼. 자, which do you want? 어떤 걸 너는 원하니? tea니, 커피니? 이런 식으로. 얘도 마찬가지로 의문 형용사로 쓸 수 있습니다. Which season? 어떤 시즌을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는 거야. Do you like? 더 좋아하니? summer니? 아니면 winter니? 이런 식으로. 그 다음 so, same, such. So는 무슨 뜻이야? 그렇게 라는 뜻이야. 그래서 think, suppose, believe, expect, hope, say, tell의 목적어로 쓰이며 앞에 나온 문장을 긍정을 대신한다. 긍정문 때 쓰이는 거야. 예를 들어서 she will, she will be safe. 그녀는 안전할 거야. I hope so. Hope 다음에 뭐 나오는 거야? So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결합해서 그렇게 나도 희망합니다. 그렇게 되기를, 안전하게 되기를. 자, 다음 same은 같은이라는 뜻으로 항상 정관사 the와 함께 씁니다. 자, 같은이라는 뜻으로 쓰이면 정관사 the랑 같이 쓰이는 거야. The prices, 가격이 are the same, 같습니다. The 같이 써주고 다음 A's are the same as B. A는 B와 같습니다. 자, the password is the same, 같습니다. As the your name, 너의 이름과 같습니다. 이런 표현. 다음 same은 형용사로도 쓰여. 형용사 볼게. 자, same은 재원 and 민수 go to the same school. 같은 학교 이런 식으로 뒤에 뭘 꾸며주는 거야? 명사를 꾸며줄 수도 있어. 명사. 이럴 때는 뭘로 쓰는 거야? 형용사로 쓰입니다. 자, 봅시다. I bought the same umbrella as Jane. 나는 샀습니다. 같은 우산을 뭐와 같은? 제니 거와 같은. 어, 그래서 the same as는 뭐뭐와 같은이라는 뜻이야. 자, 그 다음 such는 그러한 것이란 뜻으로 앞에 나온 단어 구절을 봤습니다. 자, 앞에 나온 단어 구절을 봤는데 봅시다.
Such, 그러한 것은 was his answer. 그의 대답이었다. 라는 뜻이야. 그래서 그러한 건 뭐니? 앞에 나오는 단어나 구나 단어 여러 개 모인 거, 그리고 잘 문장을 받을 수 있어. 그 다음 such as는 뭐뭐와 같은 이란 뜻이야. Like랑 비슷해. Like 다음 뭐뭐처럼 이란 뜻이야. I like team sport. 난 팀 스포츠를 좋아합니다. 뭐와 같은? 축구와 같은. 이런 식으로 해서 자, 한번 문제 쭉 풀어봅니다.